<laughs> 이거 재밌겠.
이제 1월 이적 시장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음.
손흥민의 거취가 어떻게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살라는 재계약 얘기 나오잖아.
재계약 얘기 나오면 지가 안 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결국은 뭐 저기 합의점 찾았다 뭐 이렇게 최근 어
근데 살라도 나는 살라랑 손흥민이랑 동시에 aging curve가 왔다고 생각을 했었어. 폼이 좀 살라는 또 어.
근데 살라는 또 요즘에 다시 또 살아나더라고.
아니 근데 나는 손흥민이 생각보다 왜 이렇게 빨리 왔지? 그쪽에?
근데 약간
거기 전술이 안 맞는 건가? 그래서 더 그렇게 느끼는 건가? 어?
그것도 그거고 약간 이런 스프린트형 공격수들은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지 않는 이상 aging curve를 거스를 수가 없어.
어.
그래서 라이언 긱스 같은 경우도 30살인가 31살 때부터 플레이 스타일 확 바꿨잖아.
아 근데 너무 빨리 온 것 같아. 어. 빨랐지. 어, 맞아.
원래는 걔도 공 잡으면 측면에서 그냥 땅 쳐다보고 달리던 애야.
빨랐지. 아, 야, 위닝 봐. 긱스 엄청 빨랐어.
그러니까. 근데 완전 30대 넘어가면서 확 바꿨잖아, 플레이 스타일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더 중앙에서 뛰고 막 그렇게 바꿨잖아. 근데 손흥민도 지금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지 않으면 이제 좀 유럽 빅리그의 상위권 팀은 조금 힘들어.
아, 아니, 일단은 한두 명을 못 제껴, 이제는. 내가 봐도.
스피드로는 제끼기 힘들어, 이제.
아니, 스피드도 그렇고, 옛날에는 그래도 막 이거라도 해서 조금 스피드까지 겸해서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아, 그것도 힘들고, 일단 뭔가 애가 급해, 지금.
그치? 음.
오늘,
그리고 지금 손흥민 뒤에 있는 걔네 윙백들도 시원찮아.
어, 어, 그러니까 더,
보니까 이게 걔네들이 뒤로 오버래핑 해주고 underlapping 해주고 해야 손흥민도 거기서 수비들이 이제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그게 이제 또 돌파가 되고 이게 되는데 걔들도 이게 움직임이 별로야.
그러니까 전술도 안 맞는 것 같아. 전술도 안 맞아서 모르겠어. 지금 우리가 단순 보는 이 전술이 안 맞다. 이거를 그 유럽 구단이나 이런 데서 느낀다면, 그러면 물론 지금 토트넘이 볼 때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재계약이 없는 건지 같긴 하지만, 뭐 다른 팀에서 아 그래도 손흥민은 우리 팀이야 조금 맞을 거야 하면은 이적할 수는 있겠지.
음, 음,
근데
음. <clears throat>
이제 쉽지는 않아 보여 사실.
쉽진 않아.
내가 봐도 그렇다고 너무 박지성처럼 나는 하이팀 너무 그 내에서 하이팀 뭐 이렇게 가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거든.
음.
지금 왜냐면 하이팀 갈수록 과연 손흥민 전술을 같이 맞춰줄 수 있고 맞출 애들이 있을까?
아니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박지성의 QPR 이적은 조금 실패지.
어. 그러니까 실패야. 근데 어디가?
실패.
뛰긴 뛰어야 돼 아직은.
뛰어야지.
근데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EPL을 떠나야 되나 이런 생각은 들어 사실.
아직 한 4년은 더 뛸 수 있어.
어차피 그냥 나는 그 하이 팀으로 갈 바에는
나도 근데 최근에 뭐 뉴스 보면은 뭐 바르셀로나 얘기 있고 뭐 갈라타사라이 얘기 있고 하는데 맨유 얘기도 있어.
어 그냥 그거는 맨유 얘기도 있지 않았냐? 어
근데 내가 볼 때는 좀 다시 그냥 분데스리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나도 분데스리가 가는 거 나쁘지 않아 생각.
다시 분데스리가로 가서
어
뭐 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분데스리가 괜찮은 것 같아.
본인이 이제 언어도 편하고.
어, 그렇지. 아, 근데 좀 안타까워 지금. 아, 씨, 무슨 트로피 한 번 못 올리고 국대든 뭐든.
그러니까 그게
아, 항상 너랑 얘기하면 얘기하는 거지만 아쉬워.
그러니까 항상 손차박 손차박 하는데 유일하게 손차박 중에 트로피가 없어.
어, 그러니까.
개인상은 다 갖고 있는데 개인 기록은 월등히 다 앞서는데 뭐 없어.
어, 내가 볼 때 토트넘이 너무 충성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재계약 있잖아. 그 4년 전에 했던 그 재계약.
어, 어, 그때가,
그걸 하지 말았어야 돼. 토트넘하고 그걸 하지 말았어야 돼.
어, 어,
그걸 안 하고 차라리 진짜 진짜 빅 클럽 가가지고 빅 클럽 가가지고 거기서 타이틀 하나 먹고.
우승할 수 있는 팀을 갔었어야 돼. 그래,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그러니까 나도 약간 축구 선수는 결국은 타이틀이 있냐 없냐가 또 중요하다고 보거든.
그래, 우승 한 번 해야 돼.
이게 뭐 득점왕 다 좋아.
어, 에이, 우승이 있어야 돼.
근데 우승 메달이 하나는 있어야 돼.
그렇지.
진짜.
그게 좀 아쉽더라고.
하다못해 진짜 FA컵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토트넘은 FA컵도 없잖아.
어, 넌 그래서 이적을 어떻게 보고 있니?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분데스리가로 다시 가거나 바르셀로나도 내가 보기에는 조금 좀 그렇고 안 할 것 같아.
나 가라. 이적할 것 같아?
나는 만약에 라리가로 간다면은 손흥민한테 어울리는 팀은 차라리 아틀레티코야.
그러니까
차라리
나는 그냥 자유계약으로 풀릴 것 같아.
자유계약으로
아무도 지금 일단은 그래서 난 그래서 걱정이야.
1월은 내가 볼 때는 안 해.
아니 요번 1월 말고 그러니까 계약 끝나는 거와 동시에 자유계약으로 풀릴 것 같아.
음. 자유계약 풀리겠지.
뭐 재계약도 안 돼.
어.
지금 당장 그렇다고 오퍼 제대로 온 데도 없어. 그러면서 끝날 것 같아.
아예
그러면 어디 뭐 더 자유롭게 갈 수 있을래나?
더 자유롭게 가지. 지금 내가 볼 때는 오히려
근데 1월부터는 자유롭게 지금 협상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는 협상
협상할 수 있잖아.
1월부터는 본구단의 그 합의 없이 타구단하고 자유롭게 접촉할 수 있어.
어, 그치.
근데 내가 볼 때는
아, 근데 애매해. 아, 애매해.
지금 어쨌든 시간은 손흥민 편이야.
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쉬운 건 토트넘이지 손흥민이 아니거든. 왜냐면은 손흥민은 FA 되면은 본인은 오히려 더 좋아.
어디 가냐.
연봉 더 올릴 수 있는 거야.
아,
왜냐면 이적료가 안 드는 대신에 연봉 올려달라 하면은 오히려 더 좋거든.
그치.
근데 그래서 나는 적당한 구단이 지금 뭐 바르셀로나 얘기 나오는데 바르셀로나는 내가 볼 때 아닌 것 같고 어 맨유도 내가 볼 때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제 좀 이렇게 그런 이렇게 뭐 빅식스 팀에서는 내가 볼 땐 힘들고 그냥 지금 뭐 예를 들면은 뭐 도르트문트를 간다든지 뭐 도르트문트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닌 것 같고. 가서 안, 못 뛰면 소용없어, 이제. 괜찮다. 도르트문트 괜찮다. 뭔가 잘 맞을 것 같아.
갈라타사라이는 또 너무 다운그레이드고 너무 다운그레이드고 뭐 분데스리가에서 도르트문트 아니면 라리가를 간다면은 나는 아틀레티코가 차라리
아, 다운그레이드야. 아틀레티코도 괜찮지. 아틀레티코 괜찮지.
낫지 않을까.
오, 오.
시메오네랑 잘 맞을 것 같아.
그는 테크니션을 좋아하지. 과연 son 스타일을
어우, son 스타일 좋아하지.
좋아할래나? 보시면은 아니 지금 나이에 son.
좋아하지. 왜냐면
지금 나이에 son.
그것도 그렇긴 한데
아 예전이면 최고지. 예전이면 어디 가나 최고지 sonny.
그치.
아 지금
한 2년 전 sonny만 해도
최고지. 그냥 막 월드 클래스를 논할 때였는데 씨, 아 너무 잘했잖아.
그러니까
그냥 못 쫓아올 수도 없고 패스 한 번만 딱 떨어지면 역습에 최적화돼 있고 역습뿐만 아니라 한두 명 그냥 제끼면서 왼발 그리고 또 진짜 슛도 좋았잖아.
오른발이면 오른발, 왼발이면 왼발.
아 어디
아니, 그러니까 토트넘에 너무 오래 있었어.
아, 나 내 생각도 그래. 너무 충성했어 진짜.
그 말
한 35까지는 좀 유지하면서 뛰었으면 좋은데 하,
내가 아스날 팬이라서 더 격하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났을 때 얼마나 또 그 팬들이 남아있을까 토트넘에.
양민혁이 그만큼 뛸지 모르겠다. 음,
나 그걸 기대했는데 또 양민혁이 가버리네.
그러네. 아, 씨.
아무튼
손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뭐가 됐든. 아, 진짜.
어찌저찌 축구 얘기로만 지금 한 70분 떠들었는데, 70분 떠들었는데 축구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평택에
70분이나 했냐? 이게 70분이나 떠든 거야, 우리? 다 맞네.
금방 왔다. 야, 이렇게. 이게 확실히 남자들은 축구 얘기하다 보면 이대로 밤도 새.
다시 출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리버풀이 우승하면 다시 출연합니다.
얘기하다 보면.
뭐가 됐든 딸을 맡겨야 돼서. <laughs>
대청봉 갈 준비나 해. 체력 만들고 등산하사.
저 진짜.
이렇게 일단
야, 근데 유니폼도 사야 되잖아, 각자.
유니폼.
<laughs> 아니, 너 리버풀 사야지, 네가 알아서.
나는 아스날 유니폼 있어.
내가 이기면 그게 벌칙이지 다. 나도 아스날 사야 되는 거고. 야, 아스날 하이버리 입어도 되냐?
그러네.
옛날 거?
아, 그거 인정, 인정.
<laughs> 아, 인정?
아, 인정, 인정, 인정.
아, 인정, 인정.
오케이. 하이버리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아, 하이버리는 인정해줘야지.
하이버리 인정해줘야지. 그렇지. 인정. 오케이. 아, 그러니까 클래식 유니폼 인정해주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리버풀 나도 뭐 옛날 거를 만약에 뭐 주워 입고 온다든지 이런 거 인정해줘야지.
아, 어, 오케이. 인정하지, 인정하지, 인정하지.
오케이. 2024 <laughs> 축구계 총결산. 오늘 이걸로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오케이.
감사합니다.